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볼 덱은 방밀전사인데요. 덱 점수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할게요. 한 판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긴 한데 요즘 너무 강력한 것 같습니다. 그냥 거의 무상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다 갈 거예요. 자, 우리가 찾고 싶은 게 뭐냐? 도끼 찾고 싶고, 방패분쇄 찾고 싶고, 방패분쇄와 연계할 무거운 판금이나 얼어붙은 벌클러를 찾고 싶었는데 버클러가 더 좋아요. 솔직히 말하면 버클러가 더 좋은. 그리고 이 심해 융합체 이 턴에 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어떻게 생각해요? 이거 내야 될까 말아야 될까? 나는 내야 된다 생각해요. 그냥 마나를 다 쓴다고 생각하세요. 이게 뭔 미친놈이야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.
한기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
어? 아니 님 뭐함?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. 하지만 그게 아니야. 모든 카드를 빨리 소모하는 게 요즘 방밀 메타야. 요즘 방밀 메타는 봐봐요.
정말 놀랍.
정말 놀랍긴 하는데 넌 뒤졌다. 너 극옥적이지? 넌 뒤졌어. 너는 내가 이기면은 인성질 500만 배야.
망치 맛을 보여주지.
아, 그리고 항상 상대가 인성질 하면 바로 차단 박으세요. 그 다음에 차단 풀고 이길 때 인성질 박아주세요. 그게 본인 멘탈에 좋습니다. 다음 턴은 골록 약탈자 하면 되는데 아마 심해 융합체랑 필리경 갖고 올 거예요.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동전하고 1코로 뭘 갖고 온 거를 쓰겠다? 아니면 얼려놓겠다? 좀 꼽긴 하네. 이거는 다음 턴에 쓰면 되기 때문에 골록 약탈자를 쓰겠습니다. 이런 필리경이랑 융합체를 뽑아버릴 수가 있죠. 그리고 무기는 안 쓰도록 할게요. 각이 안 나와. 다음 턴에 존재하고 필리경 하면 게임 터져요. 졸래? 졸래 필리경? 뭔가 욕 같잖아. 무기력해서 오늘 일찍 잔다고요?
전 당신보다 7수나 위에 있습니다.
오칸이? 아, 오칸이 좀 짜증나네. 근데 오칸이 잡으면 그만이긴 한데 어떻게 못 잡나? 내가 보기에는 <clears throat> 버클러 먼저 쓸게요. 아, 그럴 것 같았어.
예상대로군요.
그 다음에 바닷속 존재 쓰고 학교 센세로 하자. 그러면 학교 센세로 하나 해놓고 필리경 할게요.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싹 바꿀 거거든요. 여기서부터 이제 흐름이 나한테로 오는 거거든. 버클러를 쓸 것 같아요, 저라면. 오케이. 이거 터졌다. 버클러 쓰고 찍어. 좋아요. 이러면 다음 턴에 불안에다가 학교 센스에서 터뜨릴 수도 있고, 뭐 이거는 거의 유리한데? 진짜 유리한데?
나랑 놀자, 나랑.
굽이치는 파도가 그 3코 4뎀이었나? 자, 불안에다 갑시다. 아니야.
진아지샤리 다 받았었나요?
그냥 불안 활용하겠습니다.
아직 못 쓴 친구.
버클러 할게요. 강타 할게요. 아니야, 벼림 할게요. 드로우 해야 되니까. 학교 센세 하나 더.
진아지샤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.
단련할게요. 강타나 드로우인데, 드로우 또 한 번 할까요? 드로우 할까요? 드로우 강타 하자. 드로우는 불꽃벼림이 있으니까. 그럼 일단 체력 단련을 할게요. 유화가 미친듯이 되어버리고, 불꽃벼림으로 터뜨릴 거예요. 근데 이건 나중에 터뜨리는 게 나을 것 같고, 강타를 시전을 합시다.
뭐든 해야겠군.
강타 시전하고. 아니다. 다 하는 게 낫겠다. 버클러도 시전하고,
망치기 맛을 보여주지.
벼림은 아낄게요. 이거 어차피 두 번 터지는, 한 번 터지는 똑같거든? 단오의 철퇴 쓴 다음에 오드로우 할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. 그냥 오드로우 할게요. 단오의 철퇴가 이 매치업에서 그렇게 쓸만해 보이지가 않아. 균형. 피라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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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끝이죠? 필드 우위에 있어요, 지금. 전 이걸 어떻게 뒤집을 거냐. 일단은 방어도가 10이 까일 거지만 그래도 손해가 아니고 로카라로 변신을 당연히 해줍니다.
아제로스의 그 어떤 힘도 나를 막을 순 없어!
그 다음에 바로 사용을 해주고,
막을 테면 막아봐!
저는 드로우를 5개를 볼게요. 이러면 질 수가 없거든? 지기가 힘들거든요? 그러면 가진 value가 달라서 때리고 때리고, 이거 인양까지 하면 되겠네요. 인양 합시다. 융합체 할게요. 융합체 해버리면은 다음 턴에 용족 많이 불려가지고 이거 먹히면, 아이씨, 갈방가르가 먹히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 먹혔네요. 근데 그렇게 짜증나지도 않아. 기룡으로 컷이 되거든.
자, 융합체로 발견할게요. 오닉시아를 그냥 갖고 오고 방패 올릴게요. 2댐 명치에 쏠게요. 자, 지금 굉장히 사기 잘 쳤죠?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, 그냥. <coughs> 그러니까 거의 초반에 존재를 뽑은 다음에 바로 또 먹어? 네, 먹으라 하세요. 어차피 하나 더 있어. 상관없습니다. 이거 오닉시아 낼게요. 아, 서순했다. 여러분들, 이러면 안 돼요. 아니, 서순했네? 아니, 용이 당연히 많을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해버렸는데, 이러면 안 돼. 님들 이렇게 하지 마세요. 계속 얼리기만 하는데, 뭐 그렇게 두렵지가 않죠? 자, 카자쿠샨 바로 냅니다, 저는. 그냥 카자쿠샨 value로 밀어버릴 거기 때문에. 이거는 차라리 망원경이 나와 보이고요. 분해, 수위, 방전사 좋긴 한데, 아, 그냥 드로우 보자, 드로우. 침묵 후 처치? 아니, 그냥 침묵 후 처치. 애매하네. 명치에 쏠게요. 왜냐면은 순수한 추위만 뽑으면 이기는 판이기 때문에 추위 뽑아서 이길게요. 어차피 이거 절대 안 죽어. 죽기가 힘들어, 솔직히 말해서. 상대가 슈팅을 해서 죽인다고 해도 이만큼 슈팅하기가 힘들거든요. 얼로, 볼로, 됐습니다. 그리고 전 다음 선에 그냥 난투하면 그만이라. 난투하면 그만이야.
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
그리고 저는 끝낼 거를 봐야 돼요. 끝낼 각을. 난투 안 해도. 끝낼 각을 빨리 봐야 돼요. 전사 개역겹죠, 그냥. 째버리는 게. 망원경 필요 없고, 솔직히. 방패 올리게 되고, 일단 판금으로 교체할게요. 순수한 추위 끝났죠? 잘가. 그냥 혼날라고. 이렇게 끝내면 돼요, 그냥. 상대도 개사기 쳤지만 내가 더 사기치면 돼, 그냥. 요즘 메타가 이래요.